야, 너 이거 들으면 진짜 놀랄걸? 내가 완전 대박 비밀 하나 알아냈잖아. 담뱃갑 안에 있는 그 노란색 은박지 있지? 친구가 그러는데 그거 진짜 금을 추출할 수 있대. 지 친구는 벌써 해냈다고 나보고도 꼭 한번 해보래. 나 듣고 뭐야, 그럼 당장 금 캐러 가야지 했지. 솔직히 말해서 담뱃갑한테 대놓고 물어보면 담배 안 피우는 사람들은 다 알잖아. 그 노란색 종이는 그냥 습기 방지용 알루미늄 호일일 뿐이라고. 색깔만 금색이지 진짜 금은 아닐 거라고 생각했지. 근데 이상하게 불로 태워도 노란색 그대로야? 이건 금의 특성이랑 딱 맞잖아? 설마 진짜 금이 있는 거 아니야? 싶다라니까. 근데 또 생각해보면 말이 안 되잖아. 만약 모든 담뱃갑에 금이 들어있다면 누가 함부로 쓰레기통에 버리겠어. 현실은 안 그래. 쓰레기통 보면 담뱃갑이 수두룩해. 네가 마음만 먹으면 몇 분 안에 몇 킬로도 주울 수 있을 정도라니까. 만약 금이 있다면 벌써 누가 다 주워갔지 않겠어? 아이고, 근데 내가 진짜 자세히 봤는데 세상에, 이거 진짜 금이잖아. 무게가 얼마나 나가는지 얼른 확인해봐. 내가 뭐랬어? 오늘 쓰레기통에 있던 그 담뱃갑 다 내 거야.